하나 둘 셋! 펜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RCY 홍보대사 펜타곤입니다.
네, 오늘은 RCY 단원이라면 누구나가 알아야 할 단원 맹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시범을 보일 테니 따라해보세요.
네, 펜타곤 RCY 단장인 후이 형의 선창으로 단원 맹세가 있겠습니다.
단장이 나와 오른손을 들고 선창하면 단원 모두 오른손을 들고 단장을 따라하시면 됩니다.
단원 맹세!
단원 맹세!
나는 청소년 적십자의 단원으로서
나는 청소년 적십자의 단원으로서
마음과 몸을 건전히 하여
마음과 몸을 건전히 하여
사랑과 봉사의 정신으로
사랑과 봉사의 정신으로
이웃의 고통을 덜어주며
이웃의 고통을 덜어주며
나라의 발전과 인류 평화를 위하여
나라의 발전과 인류 평화를 위하여
활동할 것을 맹세합니다.
활동할 것을 맹세합니다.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여러분, 적십자의 자랑스러운 RCY 단원이 되신 것을 축하드리면서 모두 힘차게 따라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펜타곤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펜타스틱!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